안정환이 합류로 완전체가 된 파리 포차에 프랑스 배우들도 찾았다. 십이월 십이일 방송된 티비엔 국경없는 포차 사회에서는 안정환이 프랑스 파리 포장마차에 합류했다. 이날 안정환의 프랑스 파리 포장마차 합류가 예고된 상황. 박중훈은 안정환 씨 너무 좋아한다. 축구도 너무 좋아한다며 안정환을 기다렸고 이이경이 긴장되시냐고 묻자 박중훈은 좋아하는 사람 만나기 전 기분이다. 이어 안정환이 도착했고 박중훈은 격한 환호로 안정환을 반겼다. 설렌다고 답했다. 그 사이 신세경, 이이경, 세모 최리는 달걀말이에 넣을 치즈를 사러 갔다. 신세경은 에멘탈 치즈로 특별 달걀말이를 준비했고 만화 톰과 제리에 나올 법한 치즈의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았다. 안정환은 십 년 전 일 년간 프랑스 리그에서 활동했기에 프랑스어에 대한 기대감이 있던 상황. 주문받는 정도다고 말했다. 하지만 정작 안정환은 못 조금. 그렇게 안정환이 합류한 포장마차 영업 이틀째 정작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손님들이 찾아와 이들을 더 놀라게 만들었다. 프랑스에 거주 중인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프랑스인들이 찾아와 준 덕분. 안정환은 프랑스에 유학 왔다가 프랑스 남자와 결혼했다는 여자 손님의 러브스토리에 관심을 보이며 토크쇼 분위기를 만들기도 했다. 매운 라면에 매운 고춧가루를 뿌려 먹으며 유창한 한국어를 자랑하는 프랑스인 손님들의 배우 비주얼을 자랑하며 복분자를 순식간에 에스프레소처럼 만든 혼자 온 잘생긴 손님. 또 프랑스에 살며 포장마차가 그리웠다는 한국인 손님들까지 모두가 포장마차를 반기는 모습이 훈훈함을 더했다. 이어 혼자 왔던 잘생긴 손님의 지인들이 도착하며 드러난 그들의 직업은 배우. 배우 이경이 왜들 이렇게 잘생겼냐고 묻자 당신도 잘생겼다고 답한 그들은 이경이 배우라는 직업을 밝히자 그럼 우리 모두 배우다며 배우 직업을 밝혀 이이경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여기에 이날 방송 말미 예고편을 통해서는 신세경이 새로운 손님을 맞으며 혹시 오 아니세요? 라는 질문과 함께 경악하는 모습이 또 다른 유명인 손님의 등장을 예고하며 기대감을 더했다. 나날이 흥미진진해지는 포장마차 운영에 기분 좋은 설렘까지 더해졌다.